이천십팔 년 국제정세와 한반도.
이천십팔 년 자유주의 국제질서의 약화가 진행되면서도 이에 대한 대안적인 질서가 아직 형성되지 못한 상황에서 글로벌 초불확실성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중동과 북아프리카의 내전, 세계적 빈부격차의 확대 등으로 예전에 보기 어려운 이민 행렬이 발생하는 가운데 서구 민주주의 국가에서 극우 민족주의가 발흥하는 현상은 지난 칠십여 년 동안 확대와 심화를 거듭했던 유럽 통합을 위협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글로벌 질서에서 국제협력보다 자국 이기적인 중상주의적 경향이 다시 드러나는 등 근래의 국제사회는 새로운 불확실성에 직면하게 됩니다. 글로벌 질서에서 새로운 국제질서의 도래 가능성이 한층 높아지고 있지만 현재까지는 이러한 새로운 질서가 도래하기 전까지 초불확실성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질서의 변화로 인하여 그 하위에 위치해 있는 동북아 지역의 정세도 커다란 영향을 받게 됩니다. 미중 대결 구도는 동북아 지역에서 가장 강력하게 진행되었고 여기에 북한의 핵 문제 등 역내에서 국가 간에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정세의 복잡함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특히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에 동북아 지역 정세는 초불확실성과 거대 폭풍에 비유될 정도로 강력하고 무질서한 정세 구조로 변화되었습니다.